What's up, y'all? 안녕하세요. 저는 나무집 짓는 오 년차 목수이자 지금은 대학교에서 건축학과 다니고 있는 일 학년 새내기 전진소녀입니다. 오늘은 제가 대구에 있는 옻골마을에 왔어요. 이 옻골마을에 왜 왔냐면 사실 저 같은 엠지 세대들 있잖아요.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한옥을 잘 즐길 줄 모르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느끼기에는 한옥이 그냥 진부하고 재미없고 그냥 옛날, 어, 옛날 사람들이 살던 집 그 이상 그 이하로 잘 안 보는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저는 한옥 진짜 좋아하거든요. 너무 아름답고 너무 힐링되고 너무 재밌어요. 저는 한옥이. 그 한옥에 숨겨진 Easter egg 같은 이야기들이 진짜 재밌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어차피 모르니까 못 즐기는 것 같다. 돌아다니면서 오늘은 곳곳 재밌는 것도 찾으면서 제가 생각하는 한옥도 좀 같이 얘기하면서 이 옻골마을에 대해서 제가 아주 그냥 재밌게 살을 발라드릴게요. 지금 제 앞에 사백여 년 정도 된 느티나무들이 있는데 너무 예뻐. 그리고 엄청 크고 나무들이 <gasps> 너무 아름다워. 여기가 어디냐면 그 옻골마을에 들어오면 가장 초입에 있는 비보숲과 연못이라는 곳인데 여기가 되게 재밌는 이야기가 있어요. 이 옻골마을 뒷산이 거북이 모양을 닮았다고 해요. 그래서 이 거북이가 있으니 이 거북이를 잘 살게 하려면 물이 있어야 된다. 그래가지고 마을 초입에 이 연못이랑 작은 숲을 조성해 놓은 거지. 근데 나는 이게 너무 재밌더라고요. 조금이라도 여기 마을에 사는 사람들이 조금이라도 더 잘 살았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에서 지은 것 같아서 그 정성이 느껴지는 거예요. 되게 재밌고 감동적이었어. 아, 내가 너무 F인가? 들어봐봐, 들어봐봐. 초입부터 벌써 얘기가 있잖아. 이야기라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벌써부터 재밌어. 어쨌든 뭐 여기 나무, 이 나무들이 지금 느티나무 사백여 년 정도 된 애들이라서 어, 벌써부터 뭔가 그 기를 받는 것 같은 느낌? 빨리 가봐야지. 좋다. 방금 사백 년 된 느티나무를 지나서 왔는데 이제 또 사백 년 된 회화나무가 있어. 이 나무가 마을이 처음 생길 때 같이 심어진 나무인 거야. 그러니까 마을의 안녕과 풍요를 위해서 심어졌던 그 나무가 아직도 이렇게 든든하게 마을 입구를 지켜주고 있는 거죠.
바로 여기입니다. 오늘 우리가 묵을 곳, 겸헌고택. 들어서자마자 감동이다, 감동. 한옥에 딱 오면은 내가 제일 좋은 게 뭐냐면 뭔가 이야기가 느껴지는 것 같아요. 아, 여기에는 어떤 일들이 있었고 어떤 이야기들이 남겨져 있는지 찾는 것도 재밌고 뭔가 머릿속에 재생이 되는 것 같아. 그냥 막 상상이 돼. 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재밌고 항상 흥미로운 것 같아요. 또 그냥 감동이야. 너무 좋아. 한옥에 오면 우리가 고즈넉하다 그러잖아요. 진짜 그 말 말고는 어떻게 설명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이래봬도 건축학도니까 건축학도가 느끼는 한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자면, 저라는 사람은 건축을 생각할 때 항상 머릿속에 떠오르는 행복한 생각 같은 게 있어요. 마음속에 품고 있는 꿈 같은 거, 막연히 원하는 건데, 내가 건축으로 영향력을 끼치고 내가 공간을 만들어서 선물해줬을 때 사람들이 그 속에서 꿈을 꿨으면 좋겠고 치유를 했으면 좋겠다 라는 게 항상 마음속에 품고 있는 꿈 같은 건데, 근데 그런 건축을 제일 잘 보여주는 게 한옥 같아서 저는 한옥이 너무 좋아요. 여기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어, 남겨놨던 이야기 같은 거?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어떤 이야기가 남아있는지 그게 느껴져요. 저는 그냥 그게 자연스럽게 너무 느껴져서 아, 이런 건축을 꼭 하고 싶다. 사람들이 힘들면 자연을 찾는다 그러잖아요. 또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거, 자연스러운 거, 편안한 거. 근데 그거를 제일 잘 담아주고 있는 것 같아요, 한옥이라는 게. 왜 그렇게 편안하고 자유롭게 느껴지는지 이유가 있더라고. 과학적인 이유가 있었어. 저도 하나하나 둘러볼 건데 또 하나하나 얘기도 해주고 싶고 어쨌든 그러네. 같이 보죠. 여기가 겸헌고택, 우리가 오늘 머무르는 이 고택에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광경인데, 마당이, 그리고 제가 한옥에서도 제일 좋아하는 장소이기도 한데, 왜냐면 미학적인 의미도 너무 좋지만 기능이 진짜 많아요. 이 한 가지 그냥 막 우리가 뛰어다니고 이러는 마당이 아니야. 숨겨진 과학적 의미가 엄청 많다는 거죠. 우선 마당의 제일 첫 번째 기능이 온도 조절 장치예요. 여기 앞에 마당이 되게 넓잖아요. 근데 뒤를 따라와 봐요. 우리가 흔히 아는 뒤뜰, 뒤란이라고 하는 곳. 집 뒤쪽에 있는 산에서 불어오는 바람이 이쪽으로 빠지는 거죠. 뒤에서 오는 시원한 바람은 저 대청마루 뒤에 뚫린 창문을 통해서 슉 내려오는 거예요. 뜨거운 공기는 올라가고 차가운 공기가 다시 그 빈자리를 메꿔주고 뭐 그런 형식인데 간단하게만 이해해도 너무 신기한 것 같더라고요. 그때는 그런 대류현상 그런 걸 어떻게 알고 대청마루를 저런 형식으로 했을까. 그래서 대청마루도 되게 신기하죠. 즉 자연 에어컨이다. 마당이랑 대청마루가 만나서 자연 에어컨이 되는 거예요. 마당 얘기를 했잖아요. 이 한국의 마당 키워드 자체가 자연스러움이었잖아요. 이거 자체가 자연이니까 인위적인 게 없어요. 여기서 또 키포인트는 마당을 더 돋보여주는 게 바로 돌담이다. 돌담을 밖에 나가서 보여드릴게요. 이 돌담이 애초에 왜 생겨졌냐면 원래 한옥은 되게 개방적이에요. 우리 한옥은 나무로 지어졌잖아요. 한옥의 제일 첫 번째 조건은 통풍이 잘 돼야 된다. 막히는 게 없어야 돼요. 기둥 구조다 보니까 이 기둥을 중심으로 대청마루도 뚫려 있어. 방에도 창문이 앞뒤로 나 있어. 다 뚫려 있죠. 프라이버시가 없잖아요. 프라이버시가. 그래서 어느 정도의 프라이버시가 있어야 되고 경계를 만들긴 해야 하니 돌담을 만든 거죠. 그리고 우리 조상들은 항상 그렇게 생각했대요. 우리 인간 자체가 그냥 자연의 일부이다. 이런 조상님들의 생각이 다 한옥에 담겨져 있어. 자연을 해치거나 강조하거나 인위적으로 막 만들려고 하지도 않아요. 돌담을 만들 때에도 집안의 형태 모습 그대로 쌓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보면 단차가 져 있죠. 우리나라 한옥의 돌담의 진정한 미라는 거지. 재밌죠? 재밌잖아. 이런 거 몰랐잖아요. 모르니까 재미없는 거야. 아, 이것도 빠뜨릴 수 없지. 이게 되게 재밌는 부분이거든요. 이 한국의 처마 끝에 한번 보실래요? 저 끝에 쪽 하고 들려져 있죠? 저게 바로 추녀라고 하는 거예요. 추녀가 왜 들렸는 줄 알아요? 이쁘라고? 곡선의 미가 우리 한국의 미니 이쁘라고? 이게 다 과학적인 이유가 숨겨져 있어요. 뭐냐면 우리나라는 비가 많이 오잖아요. 그래서 지붕 자체도 경사가 높아요. 가파르다고. 가파르고 또 처마가 앞으로 길게 빠져야지 기둥이 안 젖을 거 아니에요. 집으로 물 다 들어오면 어떡해. 그래서 지붕이 가파르고 앞으로 좀 많이 쭉 뻗어져 있어요. 근데 이게 처마가 길면 길수록 이 처마가 모이는 코너는 어떻겠어요? 엄청 길잖아. 더 길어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코너 쪽에 있는 기둥은 젖긴 졌는데 안 마를 수가 있는 거지. 그래서 썩지 말라고 요 끝에 있는 지붕을 이렇게 올려준 거예요. 해를 잘 볼 수 있고 잘 마르라고. 어때요? Easter egg 또 두 개 찾았어 지금.
저는 오 년차 나무로 집을 짓는 목수이지만 이십일 세기 속에서 집을 짓는 목수로서 우리는 공장에서 만들어진 재료를 쓰거든요. 근데 대단한 건 그때 사람들은 이 tongue and groove, 이 퍼즐 구조 자체도 직접 만든 거잖아요. 나 혼자 너무 신났나? 어쨌든 그 짜임을 하나하나 했다는 게 너무 대단한 것 같다 싶은 거죠. 여기 대청마루 앉아있는 게 진짜 힐링인 것 같아. 광합성 하면서 대청마루에 앉으면 느껴지는 게 있는데 되게 뭔가 숨이 탁 트이고 엄청 가슴이 뻥 뚫리는 것 같은 기분이랑 엄청 자유로워지는 그런 느낌? 내가 자연 속에 있는 것 같은 느낌? 왜 한옥에만 있으면 그런 생각이 들까? 이제 연구를 해봤죠. 건축학도로서. 이건 그냥 제 생각인데 대청마루에 앉아있으면 모든 자연 요소를 다 느낄 수 있다 그랬잖아요. 아까 마당에 자연을 끌어왔잖아. 이 마당에 빛이 그대로 나한테 느껴지고 이 뒤에서 느껴지는 바람이 그대로 날 지나쳐가고 마치 블루투스 같을까? 블루투스 connected 된 거죠. 이 모든 자연 요소가 이 한옥을 다 뚫고 지나가는데 나를 안 뚫고 지나가겠냐고. 어때요? 좀 흡입력 있죠? 참, 감동이죠? 저 이런 거 너무 좋아요. 너무 이쁘지 않아요? 안에서 딱 바라보면서 이제 그래서 이제 차 한 잔 마시면서. 근데 너무 소박하고 안, 안락하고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안에 한번 보여드릴까요? 딱 들어오면 안방이 있고요. 재밌는 거 이게 뭘까요? 이 구조를 보면 딱 알 수 있어야 돼요. 옛날 한옥의 가장 특징이 뭐냐면요, 이 안방에 부엌으로 향하는 문이 있었어요. 이 부엌에서 취사와 난방이 가능했기 때문에 이 구들장이 안에 항상 있었고 취사를 하고 안으로 바로 들어올 수 있는 문이 있었는데 지금은 화장실입니다. 아쉽네. 그리고 맞은편에 있는 방. 저기 있던 부엌이 여기로 넘어와서 현대식으로 바뀐 거예요. 근데 구들장은 아쉽네. 오늘은 제가 한옥을 어떻게 하면 잘 즐길 수 있는지 숨어있는 Easter egg들을 알려드리면서 조금이라도 더 재밌게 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렸잖아요. 이제 저녁이 됐고 하루를 마무리하기 전에 더 재밌게 보내려면 짜자잔! 하늘에 있는 별을 보면서 느긋하게 고구마를 먹으려고 미리 준비해왔죠. 군고구마 먹으면서 오늘 하루 마무리를 해봅시다. 오. 아, 아쉬운 게 하나 있다면 여기에 동치미를 같이 먹어야 되는데 그게 좀 아쉬워요. Cheers!
음, 와, 엄청 달아. 아, 너무 좋다. 이게 한옥의 국룰이 있어요. 이런 한옥 스테이에 묵게 되는 날에는 진짜 이야기, 이야기 장터야, 이야기 장터. 수다를 엄청 떨게 돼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 그냥 이 대청마루에 앉아가지고 친구랑 고구마, 고구마 까먹으면서 얘기하는 것 뿐인데 막 두세 시간이 그냥 가 있다니까? 진짜로. 그러니까 다들 호캉스 가지 말고 요 시기에 한옥캉스 어때? 한옥캉스. 한옥캉스 괜찮다, 그죠? 한옥캉스 와요. 오늘 다 같이 한옥 재밌게 즐길 수 있는 방법 제가 Easter egg 같은 거 돌아다니면서 알려줬어요. 이거 기억하고 꼭 한번 봐야 돼. 오늘 나는 여기서 고구마 먹고 별 보다가 따뜻하게 또 한옥에서 자야겠다. 이걸 내가 미국 한복판에 만들어 놔봐? 한옥을 한번 내가 아주 그냥, 응? 아주 그냥 저기 그냥 미국에다 한번 해봐? 뉴욕 맨하탄에? 나쁘지 않은데? 나 진짜 해. 진짜 해봐? 괜찮은데? 진짜 해봐? 교수님 전화번호가 뭐였더라?